아, 보이는데?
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 알파카 월드에 왔습니다.
네. 알파카 월드였습니다.
민망해.
저희는 여기 벌써 세 번째 방문이에요.
네, 십팔 년, 십구 년, 이십 년 이렇게 세 번째 방문이고, 여기는 경기도,
아니지, 강원도 홍천입니다.
네, 강원도 홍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출발! 따로 주차장이 있고 이렇게 셔틀버스를 타고 가야 돼요. 몇 분 간격? 저희는 이제 먼저 티켓을 구매할 예정입니다. 티켓 받으셨어요?
네, 반갑습니다.
어, 저희는 알파카 월드에 도착을 했고 티켓도 받았습니다. 짜잔.
여기는 성인은 일 인 만 오천 원이에요. 그리고 저희가 세 번째긴 한데 알파카 산책은 한 번도 못 시켜봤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해보려고 같이 해보는 걸로.
이거는 왜 들고 오셨어요?
아, 이것도, 이것도 저희가 한 번도 안 해본 거예요.
가이드북은? 어?
이게 뭐냐면, 아니에요.
가이드북 아니에요?
스탬프 투어?
아,
열 개 찍으면 알파카 스티커 준대요.
아, 한번 그럼 이것도 한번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날씨가 또 괜찮아요. 또 사람도 없고 월요일이라 사람이 진짜 없네요.
덥긴 더운데 가볼게요.
입구로 가시죠.
아, 너무 시원해.
너무 시원한데?
이 상태면 좋겠어요. 이러다가 해가 들면 너무 덥고요.
근데 진짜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사람이 한 명도 없죠. 사람이 없어서 지금 조금 약간 심리적으로 편해졌어요, 마음이.
편해졌어, 마음.
사람도 없고 하니까. 우리 첫 번째 갈 스탬프는 어디예요?
두 번째는요, 알파카 놀이터.
어, 여기다.
바로 있어요.
이거 진짜 예쁘다.
그러니까 어떻게 힘겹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랄까?
<laughs> 예뻐, 예뻐. 내려가 볼까, 그래도?
음, 여기가 원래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? 이번엔 좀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와, 아니야, 여기 내려오니까 되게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여기도 나름 포토 스팟이다, 그치?
이런 포토존이 생겼어요.
와.
예뻐요?
어, 지금 고프로가 색감을 엄청나게.
첫 번째 스탬프존 알파카 놀이터.
별거 없네. 이렇게 그냥 스탬프 투어에 찍기만 하면 되네. 땅땅.
짜잔.
이런 거 좀 특이해. 원래는 울타리 밖에 있으라고 하잖아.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. 사람 없을 때 타자 저거. 스탬프부터 찍읍시다.
네.
사파리 기차.
용어 기차를 타볼게요.
아무데나 앉아도 되나요?
네.
앞쪽에 앉아요, 뭐가.
내가 앞에?
응.
들이 먹이 경쟁 때문에 서로 침을 뱉어요. 근데 그 침이 튈 수도 있으세요.
네. 네.
네.
<laughs> 이것도 처음 타요.
와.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주는 거예요?
여기다가 주라는 건가?
어, 주걱에 올려서.
이게 주걱이야?
네.
난 주걱이 없, 아, 있어.
<laughs> 뭐야? 여보도 줘봐.
아니야, 여보 줘.
나
어.
이렇게 먹이를 올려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자.
<laughs> 여보 무서워.
어, 가만히. 어, 침 뱉어, 침 뱉어.
멀리 뻗어. 손을 멀리 뻗어.
어, 침 뱉어. 자, 자, 침 뱉어.
여보, 손을 멀리 뻗어. 멀리 못 뻗어? 이번에 내가 줄게.
어우, 당황스럽다, 니네들.
이렇게 주면 되잖아.
좀 왼쪽으로 더 가야지.
이렇게 주면 되잖아.
얘네가 못 먹잖아. 뭐야, 먹이.
안녕.
어?
이렇게 해서 주면 됩니다. 근데 없어요.
재밌다, 근데, 그치?
또 해보면 또
아, 해보면 또 재밌어.
저거 왜? 막 이랬는데 또 해보니 재밌다.
어, 이거 또 나. <laughs> 시원하다, 또, 그치?
어, 그동안 아우 저거 더워 하지 말랬는데 재밌어요.
응. 내가 어디 타줘가.
여보, 나 끝났나 봐.
응.
나 아직 많이 남았는데? 그러니까 좀 올 때마다 달라지긴 하네요.
옛날에 되게 횡했는데. 말도 일로 옮겨갔어.
어,
원래 이래서
이렇게 나오는 거야.
안 해본 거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 아니야.
맞아, 한 판단하는 거 아니야.
해보니 좋더라.
이거를 두 번 다 안 탔거든요.
이게 얼마지, 근데?
이거 삼천 원.
어.
이거 왜 뭐하러 타냐고. 근데 타세요. 그러니까 이거 심은 게 잘했다. 너무 예뻐.
와, 유채꽃 이쁘다.
그치 아니야. 우리 사진 하나 찍어주라.
네.
여기는 알파카와 힐링 산책.
밥 먹으러 오는데 옆에 이게 있었어요.
좀 이따 할 건데 일단 먼저 찍게요.
탁. 또 여기 이렇게 알파카 뭐라고 하지?
어, 여기 원래 많이
방목장이라고 적혀 있었어.
줬어? 다 줬어?
너무 흥건해.
<laughs> 흥건해?
지금 좀 많이 흥건한 상태야.
흥건스.
지금 방금, 아, 너 물 먹었구나.
흥건스. 어, 물 먹었어요. 물 먹어서 흥건한 거예요.
어, 지금, 네.
넘어질 뻔했죠?
많이 흥건해.
<laughs> 밥 먹자. 손 씻고 밥 먹자. 물 먹어서 그래. 최첨단이구만. 일단 메뉴를 골라야겠죠? 남자는 돈가스지.
여자도 돈가스인데?
생각보다 내부가 굉장히 쾌적한데요?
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.
어. 근데 사람이 진짜 없네. 뭐 주문하셨어요?
저희는 돈가스랑 고르곤졸라 피자랑 떡.
와, 조합 쩐다.
너무 맛있겠죠?
음식 받으러 신나게 뛰어가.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
네.
뭐 도대체 떡볶이 맛있어가 도대체 몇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, 도대체?
떡볶이가 완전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떡볶이를 꼭
인생 떡볶이?
아니, 그 정도 아닌데, 그 정도 아닌데 제 입맛에 딱 맞았어요. 그러니까 좀 덥다 싶으면 들어오셔서 커피랑 떡볶이랑
떡볶이는 오천 원입니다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진짜로 맛있어.
고르곤졸라는 좀,
고르곤졸라는 조금 그냥 그랬고
네. 저희 솔직하니까 또 돈, 돈가스 무난하고.
무난하고.
저는 이제 토끼 나라랑
네.
별빛 광장에 갔다가 이제 알파카 힐링 산책을 할 겁니다.
네.
토끼 나라시다. 샘프 쾅. 저희는 이제 별빛 광장으로 올라갈까 합니다. 유독 뭐가 없을 것 같은 기분인데 가세요. 그래도 여기 시원해. 뭔가 여기 좀 등산하는 기분이야. 두 번째 휴식입니다, 여러분.
아이고 힘드네. 아이고 힘드네.
거의 다 온 것 같은 느낌인데
어, 갑자기 등산하네. 이런 데다가 만들어놨다. 내가 꼭 받을 거야.
여기가 광장인 것 같은데.
저기네, 저기네.
어, 여기가 광장.
아, 이게
어, 손 한번 빌어주세요.
코로나가
코로나가 종식되게 해주세요.
종식되게 해주세요. 오늘로써 전 세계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갑자기.
오늘로써? 아, 이거 두 개 찍어, 두 개 갖고 올걸. 스태프 쾅.
내가 이거 두 개 받아서 뭐해?
또 내려오는 건 금방이네요.
우리 널뛰기 해볼까?
널뛰기 좋지? 널뛰기? 그냥 집에 보내줄게. 알파카 힐링 산책.
응.
뚱이야?
어. 저렇게
우와, 잘 올라간다.
십오 분 안으로 와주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 우왕, 인사해야지 먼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뚱입니다. 뚱뚱해서 뚱인가요?
또 오세요.
어, 귀여워. 얘도 귀여운데? 뚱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?
똥. 오, 되게 마주보는 느낌이야. 오.
아니, 그, 그, 유도해야 돼, 그거. 어? 우와, 지금 좋다.
거의 달라붙어 있어 지금.
누나 좋아하니? 손가락이야.
어, 잘 나오는데?
생각보다 쉽진 않네, 그치? 뭐요? 스탬프. 아, 잊지 않고 계셨네요.
너 풀 묻었다.
뭔 소리야?
뷰티풀. 동물원입니다.
숲속 동물원 클리어 방.
네, 원숭이 구멍이 나라. 없어요. 엄마!
와, 나 처음 보는 것 같다.
나 처음 본 것 같다니까?
이렇게 다다닥 붙어있어요, 여러분. 스탬프 투어 포기하지 마세요. 와, 독수리 진짜 크다.
아, 이게 진짜 큰데 잘 안 느껴지죠? 이게 지금 보니까 사람 상반신 정도는 돼요.
마지막 스탬프입니다.
새들의 정원.
마지막. 와, 드디어 새들의 정원까지 다 보고 스탬프를 다 모았습니다.
와.
과연.
그냥 주는 거잖아요, 이거는.
그치.
하면 주는 건데 해볼만 하죠.
이게 모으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
맞아요.
또 만나요. 네, 저희는 이제 알파카 월드를 떠나려고 합니다. 스탬프를 다 받았죠? 짜잔. 그리고 이렇게 또 확인 도장까지 받았어요. 그 다음에 받은 스티커를 <laughs> 여러분들 보여주세요.
보여드려요? 짜잔.
짜잔. 애, 애들은 좋아할, 어, 여자애들 좀 좋아할 것 같아.
애들 좋아할 거예요. 귀여워요. 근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.
음, 그치.
준다는데. 그 다음에 마그넷을 하나 샀어요.
마그넷을 또 샀죠. 빠밤. 귀여워 죽겠네.
괜찮죠?
네. 삼천 원짜리 마그넷입니다.
가성비가 괜찮아요. 매년 저희가 세 번째 오고 있는데 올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것들이 있어서, 그리고 더 좋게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마음에 들었고,
일단은 상황이 별로 안 좋아서 국내에 다닐 만한 곳이 여의치가 않은데, 뭐 홍천 정도면은.
네, 그리고 사람도 별로 없고 뭐 야외고 산속에 있고 하니까 오셔 가보도록 할게요.
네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오늘을.
여행하세요.